안녕하십니까. 실전영어의 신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팔백육십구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시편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hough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 Lord 어, 여호와께서 어, be high 높은 곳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yet 역시 has 음, 하신다는 거죠. He 이, 그가 여호와를 얘기하는 거죠. 어, respect 귀중히 여긴다는 거예요. Unto the lowly 어, 비천한 자들을, 낮은 자들을 얘기하는 거죠. 음, 어, 그러나 어, the proud 어, 거만한 자들을 he 어, 여호와께서는 어, knows 어, 멀리 하신다는 거죠. Far 어, 그러니까 아, 아시기는 하지만은 어, 실제 이 비천한 자들을 어, 가까이에서 아시는 것과는 다른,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서 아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Though 어, 뭐뭐에도 어, 불구하고 I 내가 아, walk 어, 걷는다는 거예요. In the midst of the of trouble 그 고난 중에 에, thou 어, 당신께서는 여호와를 얘기하는 거죠. 어, to revive 어, 소생시킨다는 거예요. 어, 힘을 다시 북돋워 주신다는 거죠. Me 에, 나를 어, thou 어, 당신께서는 어, shalt stretch forth 어, 내미신다는 거죠. Thine hand 당신의 손을 against the wrath 그 격노함에, 누구의 격노함이죠. Of mine enemies 나의 적들이 에, 바라는 분노에 대해서 어, and 그리하여 어, thy right hand 당신의 에, 오른손이 어, shall save 어, 구출하실 것입니다. Me 에, 나를. The Lord 어, 여호와께서는 어, will perfect 어, 완전하게 하신다는 거죠. 어, 누구를? That를 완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that가 누구냐 하면 which 에, 그들이 바로 어, concern 어, 곤란하게 하는 me 에, 나에 대해서.
어, thy mercy, 예, 그거는 어, 당신의 이, 그 자비가 아, O Lord, 어, 이, 이, 오 여호와시여라는 것이 이제 중간에 끼어들면서 요 thy가 이 Lord를 뜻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Endures 계실 거기 때문에 forever 영원히. 어, forsake not 어, 잊지 않을 것입니다. The works 어, 그 일들을 of thine own hand 당신 자신의 손으로 만드신 그 손으로 행하신 그 일들을. O Lord 어, 오 어, 주여. 여기서 소문자로 Lord 하게 되면 이제 여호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죠. Hast searched 어, 찾으셨습니다. 아, me 나를 and 그리고 and 발견하셨습니다. Me 나를. Thou 어, 당신께서 어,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죠. 어, knowest 어, 아셨습니다. My 어, down sitting 어, 눕고 and mine uprising 일어나는 것들을. Thou 당신께서는 understand 알고 계십니다. My thought 어, 나, 내 생각을 afar 어, 멀리서도. Thou 어, 당신께서는 어, compassed 어, 살펴보고 계십니다. 아, 실제 이거는 둘러싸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옆에 가까이 있다는 얘기하고 같은 거죠. My path 내가 가는 길과 and my lying down 내가 아, 눕는 곳을 and 그리하여 art acquainted 어, 알고 계십니다. 감지하셨다는 거죠. With all my ways 내 모든 행보를. For 어, 왜냐하면 어, there 유도부사죠. Is not 없다는 거예요. 어, word 어, 그 어떤 말도 in my tongue 내 에, 혀에. But 그럼에도 불구하고 lo 아 O Lord 여호와께서 thou 당신께서는 어, knowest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It 그것을 내가 말로 표현하지 않지만 내 생각 altogether 내 모든 생각을 알고 계시다는 거죠. Thou 어, 당신께서는 어, hast beset 어, 하셨다는 거죠. 어, me 에, 나를 어, behind and um, before, 아, 앞뒤로 앞뒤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And 그리고 laid, 어, 놓으셨다는 거죠. 뭐를? Thine hand, 당신의 손을 upon me, 내 에, 머리 위에. Such knowledge, 예, 그러한 음, 지식이 is too wonderful for me, 나에게 정말로 이건 너무라는 의미가 아니죠. 정말로 놀라운 일이고 어, it 그것은 is high, 어, 정말로 어, 고귀한 것입니다. I 나는 어, cannot attain 어, 도달하지 못할 것입니다. Unto it 그 일에. 어, whither 어, 어디에서, 이게 시들다 그런 의미가 아니죠. 예. Where 어, shall 어, 하겠습니까? I 내가 뭘 go 가겠습니까? From thy spirit 당신의 영혼으로부터 떨어져서 그런 의미죠. 또는 어, whither 어디로 shall 하겠습니까? I 내가 아, flee 예, 도망치겠습니까? From thy 어, presence 당신의 면전에서. If 만약에 I 내가 ascend up 올라간다면 into heaven 하늘에, 그러니까 하늘로 내가 지금 도망쳤다는 거예요. 어, thou 당신께서는 art 계십니다. There 하늘에. If 만약에 I 내가 어, make 한다면 my bed 내 침상을 in 아, 오조 object in hell 지옥에. Behold 보십시오. Thou 당신께서는 art 계십니다. There 지옥에조차. If 어, 만약에 I 내가 아, take 어, 취한다면 the wings 그 날개를 of the morning 아침의 날개를 취한다면 and 그리고 dwell 거주한다면 in the utmost 끝자리에 parts of the sea 그 바다의 맨 끝자리에 거주한다면 even 바로 어, there 그곳에서도 shall 할 것입니다. Thy hand 당신의 손이 lead 인도 me 나를 and 그리하여 thy right hand 당신의 오른손이 shall hold 붙잡을 것입니다. Me 나를.
If 만약에 I 내가 아, say 말한다면 어, surely 확실히 에, the darkness 어, 어둠이 shall cover 어, 감쌀 것입니다. Me 나를 even 바로 the night 그 어, 밤이 shall be light 빛이 될 것입니다. About me 내 앞길에. 예요. 아, 아, the 어, darkness 어둠이 어, hideth not 감추지 못할 것입니다. From thee 당신의 눈으로부터. But 오히려 the night 그 밤이 어, shine 비출 것입니다. As a day 대낮처럼. The darkness 그 어둠과 and the light 그 빛이 are both 그 두 개가 다 alike 똑같습니다. To to thee 당신한테는. For 왜냐하면 thou 당신께서는 hast possessed 어, 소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my reins 나의 고삐를 thou 당신께서는 hast covered 어, 덮으셨다는 거죠. Me 나를 in my mother's womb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I 나는 and will praise 어, 찬양할 것입니다. I will 어, 당 praise thee 예, 당신을 for 왜냐하면 I 내가 am fearfully 어, 경이롭고 and wonderfully 놀라웁게. 아, 요게 fearfully and wonderfully는 지금 끼어드는 부사 아, 구죠. 그래서 이 am은 요 made에 걸리는 거죠. 내가 놀랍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창조되었다는 거죠. 아, marvelous 어, 놀라운 일입니다. 이게 complement죠. 어, are 이게 이제 이 형식 동사가 되겠고 해서 원래는 thy works 얘가 앞에 있어야 되는 거죠. 얘가 subject죠. 당신의 하신 일들은 놀라웠기만 합니다. And 또한 that 바로 my soul 내 영혼이 knows 어, 압니다. Right well 잘 that 그것을 안다는 거예요. 바로 잘 알고 있다는 거죠.
My 어, substance, 어, 이게 좀 어려운 얘기죠. 나를 구성한 요소란 뜻이에요. 나를 구성한 것들이 was not uh, hid, 숨겨지지 못합니다. From thee, 당신으로부터. When 뭐뭐 할 때 I 내가 was made 어, 생산되었을 때 in secret 어둠 속에서. And 여기서 그 secret라고 하는 것은 은밀한 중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Curiously 어, 호기심스럽게 wrought 어, 해졌다는 거죠. In the lowest parts 어, 저 밑단에서 of the earth 그 이 땅의 thine an eyes 어, 당신의 눈들이 어, did see 예, 보셨다는 거예요. My substance 나의 구성 요소들을. Yet 언제 어, being unperfect 아직 채 에, 일어나기도 전에. 그러니까 내가 아직 사람 모양도 되기 전이니까 어, 뭐 과학 생명과학적으로 얘기하면 어, 이게 아직도 분열 상태인 그런 음, 상태, 에, 수정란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and uh, in thy book 당신의 책에게는 오, my members 요 members 역시 마찬가지로 요게 이 substance하고 같은 거죠. 나를 구성하는 모든 것들이 were written 쓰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것들이 그러니까 나를 구성하는 것들이죠. In continuance 어, 지속적으로 were fashioned 어떤 형체를 갖추기 전에 when 뭐뭐 할 때 as yet 아직 there 유도부사죠. was 어, 있단데 none이니까 없다죠. None of them 그들 중에 그 어느 것도 형체가 아직 있기 전. How 어, precious 얼마나 아, 값진지요. 요 complement죠. Also 또한 아 요게 이제 verb가 되겠고 thy thoughts 당신의 생각이 unto me 나에게 O God 오 하나님이셔 how great 얼마나 아, 위대한지 is 어, the sum of them 에, 그것들의 총량 그 일들이라고 이제 해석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어, 스무 개의 verses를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시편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